준비하는 과정이 그리 순탄치는 않더라고요.
제가 운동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는 직원 생활하면서 이두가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휠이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이렇게 싸도 될 수 있나? 잘못된 건 아닌가? 그런 생각에 무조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떤 일로 오게 되신 거예요?
명품휠스토리 대전점 기계하고 있는 걸 들러온다고 해서 어떤 건지 또 나은 게 비교도 해보고 준비를 하려고 왔습니다.
지금 명품휠스토리 오픈 계획에 있으시잖아요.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울산점 3월 말쯤에 오픈하려고 계획 중이고요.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유튜브 댓글 보면은 울산 쪽에 지점 내달라는 댓글이 심심찮게 보이는데
열심히 제 실력을 키워서 만족을 하실 수 있게끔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지금 곧 대구에 오픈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명품휠스토리 대구점 준비를 하고 있고요. 준비한 지는 지금 한 2달 정도 됐는데 빠르면은 올 여름, 늦으면 올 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완벽하게 준비해서 시작을 하려고 천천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3달 전에 한번 뵌 적이 있는데 그때보다 조금 수척해지셨어요.
예. 준비하는 과정이 그리 순탄치는 않더라고요. 마음고생도 좀 하고 또 새로운 일을 또 도전을 하는 거니까 심적으로도 또 부담도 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쩌다가 근데 명품휠스토리를 선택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사실 타이어를 한 20년 넘게는 손상되어서 들어온 고객님도 많이 봤는데 복원을 그때 알게 되었고 제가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러면서 검색을 했는데 어디서 기술을 배울 데가 사실상 없더라고요. 근데 우연치 않게 체인점을 모집한다는 글자를 보고 그날 바로 대표님한테 전화를 드리고 제일 가까운 부산점을 그날 당일날 방문을 했습니다. 해서 보니까 가격대가 7만 원인데 이렇게 싸도 될 수 있나? 잘못된 건 아닌가? 그런 생각에 무조건 방문을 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직접 보고 선택을 하자 해서 방문을 했는데 상당히 퀄리티 좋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조금 저도 여기서 한번 배워봐야 되겠다 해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울산 어디 쪽이에요?
울산 덕신에 있습니다.
제일 좋았던 부분, 대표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믿고 함께 갈 수 있는 분이라고 많이 느꼈고, 대표님이 다른 지점들을 위해서 하시는 행동들을 보면은 정말 거짓이 없고 도와주려고 하는 게 느껴졌기 때문에 저도 큰 돈을 들여서 오픈을 하게 된 것 같고, 저희 단톡방이 있습니다. 모르는 것들은 서로 공유를 해서 정보들을 얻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그 명품휠스토리의 가장 강점이 아닐까.
저는 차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지금까지 정확히 세어보진 않았지만 한 50, 60대 정도는 차를 탔었던 것 같아요.
웬만한 차는 다 알고 계시겠네요.
웬만한 차는 다 알고 있습니다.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일적인 부분은 아마 금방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소비자의 입장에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다 보니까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휴게실에서 수면을 또 취할 수 있도록 수면방을 만들 예정이거든요. 소비자를 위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명품휠스토리 업무 강도가 굉장히 쉽지 않다고.
제가 운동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는 직원 생활하면서 이두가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휠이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업무 강도가 높은 만큼 대전에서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을 한 일주일 동안 하니까 몸살이 나더라고요. <laughs> 하면 할수록 재미가 있고 배우는 과정이 상당히 즐겁습니다. 만족감도 크고요.
준비하시면서 어떤 점이 좀 힘드셨어요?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쉽지는 않더라고요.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그리고 최상의 퀄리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게 지금 현재로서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단순히 보면은 세척하고 복원하고 이렇게 간단할 것 같지만 퀄리티가 좋게 나오려면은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스스로 깨닫고 경험을 해봐야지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려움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7만 원이지만 공정이 순서가 많고 항상 움직이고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힘들긴 합니다. 다른 복원집에 가서 복원을 했는데 15만 원 이상씩 하더라고요. 갖고 와서 이래 보면은 사실상 좀 <laughs> 명품휠스토리 보니까 도색 재료 쓰는 거나 이런 것들 지금 제가 다 봐오고 하면서 보니까 15만 원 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나은.
제가 한 2년쯤 전에 개당 16만 원의 휠 복원을 했었거든요. 석 달 전에 부산점에서 7만 원의 휠 복원을 또 했었습니다. 7만 원 해서 퀄리티 솔직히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왔더라고요.
16만 원짜리만큼 잘 나왔나요?
그 이상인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이 사업 되겠는데 생각하신 건가요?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보통 휠 복원이 휠의 상태가 얼마나 손상된지 모르기 때문에 정찰제라는 게 좀 부담될 수 있거든요.
저는 정찰제라는 게 사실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어딜 가도 가격표 안 붙어져 있고 어떤 손님한테는 얼마를 받고 이런 손님한테는 얼마를 받고 이런 게 소비자로서 되게 싫었던 그런 경험이 많거든요. 그래서 정찰제로 해서 7만 원 이렇게 딱 정해진 게 저는 오히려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좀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본점이 지금 제일 바쁘고 영업이 제일 잘 되잖아요. 시흥점을 뛰어넘을 수 있는 대구점이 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고 완벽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충분히 연습하고 익혀놨기 때문에 본점과 같은 퀄리티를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울산점 준비 다 되시면은 저희가 또 달려가서 얼마나 멋있게 꾸며놓으셨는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